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강현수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주식과 해외 선물에 대해서 실전 수익을 가져오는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와 함께 하신 여러분 환영하면서요. 저희 방송에서는 종목 추천, 실전 매매, 그 다음에 하수를 고수로 만들어드린 교육, 글로벌 시황까지 전해드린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종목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신다면요, 여러분, 코로나19 때문에 고통받는데 큰 선물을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제가 저번 방송에 먼저 업로드된 방송에 삼성전자 사지 말라 했는데 삼성전자 어때요? 지금 올라간 게 없어요. 그쵸? 올라간 게 없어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녹두장군 비교해가지고 녹두개미 그러는데 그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예? 1894년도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이런 게 이제 녹두장군 정봉준이 이제 의거를 일으킨 건데 그게 성공을 했습니까, 여러분? 결국 실패를 했잖아요. 역사책 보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쨌건 간에 뭐 성공을 한 뭐 이순신 개미 뭐 이런 식으로 해야지. 이순신은 백전백승 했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해야지 결과가 좋게 나오지. <laughs> 왜 꼭 패배한 전쟁에 비교하냐, 저는 이렇게 물어보고 싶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추천해 드리는데 삼성전자가 왜 못 간다 했느냐 전화가 여러 번 왔었어요. 제가 저 제자도 전화 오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리뷰해 드리고 종목 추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보세요. 역시 제가 삼성전자를 사지 마라, 절대 사지 마라 했는데 우리 PD님이 살까 말까 이렇게 제목 붙였는데 어쨌건 간에 제가 여기서 이야기했는데 아직도 못 올라갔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야기했어요. 이날. 아직도 못 올라갔어요. 근데 어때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대부분의 종목들 다 올라갔습니다. 예. 무엇이든지 이야기해 보세요. 다 올라갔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그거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거고요. 그럼 삼성전자 왜 못 가느냐? 제가 이미 그랬죠. 이미 어떻다? 블루오션이 아니고 레드오션으로 진입했다. 분명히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걸 아셔야 돼요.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그 액면가가 얼마입니까? 액면가가. 예? 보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모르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서 자꾸 묻는 사람이 있던데, 삼성전자 액면가 100원입니다. 삼성전자 액면가 100원이면요, 하이닉스로 치면은 어떻다? 250만원 가격대입니다, 지금. 예? 이거 뭐 보세요. 액면가 100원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죠? 액면가가 50분의 1로, 그러니까 액면 분할했잖아요. 액분했잖아요. 그러니까 50분의 1 토막을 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싸 보일 뿐이지 굉장히 비싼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를 50배를 곱해보세요. 얼마 나오는지 가격이. 그럼 250만 원대 나올 거 아닙니까? 와트로. 그게 하이닉스하고 똑같은 가격이에요. 똑같이 견주어봐라고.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액면 분할하는 걸 반드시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미국의 애플이나 마이크로 테크놀로지 뭐 반도체 회사하고 뭐 PER를 비교해보면 PER가 낮다. 천만의 만만의 말씀 여러분. 삼성전자는 PER가 더 낮을 수밖에 없고요. ROE가 좋아도 못 갈 수밖에 없죠. 그건 왜 그렇습니까? 미국은 뭡니까? 법인세를 깎아주잖아요. 트럼프가 법인세를 깎아주잖아요. 그럼 어때요? 기업들의 영업이익이 는다 안 는다? 늘잖아요. 그럼 우리나라는 법인세를 올립니까? 깎습니까? 올리잖아요. 그걸 어디다 쓰는데 지금 청년들 돈 나눠주고 우리나라 퍼주는 정책 쓰잖아요 지금. 그럼 어때요? 법인세를 더 많이 거둘 거 아닙니까? 이번 선거 이기면 더 많이 거둘 거고 이길지 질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건 간에 그렇잖아요. 그럼 삼성전자가 어떻다? 더 못 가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미국하고 우리나라 정책 자체가 달라요. 미안하지만 그걸 아셔야지. 저는 그런 걸 다 생각하고 말씀드리는 전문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하나를 보면 우리는 100가지 1000가지를 보는 거예요. 그게 이제 관점이 다를 뿐이고 실력이 다를 뿐이죠. 그래서 전문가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기업체에게 법인세를 엄청나게 걷어들이려는 정책이고 미국은 법인세를 깎아주고 면제시켜주라는 정책이다. 그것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PER가 낮고 ROE가 높아도 못 가는 거예요. 미국 반도체 시장에, 반도체 주가에 비해서 반도체 주식이. 그걸 반드시 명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하고 싶은 말이 뭔데? 자, 그럼 액면가 100원짜리 엄청나게 올랐네. 그럼 뭔데? 그래서 못 올라갔는데 이번에 못 올라가 확인했어. 그럼 네 말이 맞는데 뭘 살까? 여러분들은 이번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고생을 많이 하잖아요. 그럼 뭘 해야 돼요? 코로나로 인해서 고생하는데 독은 독으로 풀으라고. 그죠? 독은 독으로 풀으라고. 코로나 때문에 고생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오를 종목을 사자는 거지. 저 말은. 예? 코로나 때문에 오를 종목을 사자는 거지. 자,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주식이 뭐 40% 50% 막 올라갔어요. 그건 기술적 반등입니다. 삼성전자는 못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네가 하고 싶은 말은 뭔데? 저는 이런 말을 하고 싶죠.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코로나19 때문에. 코로나19 때문에 어떻다? 치료제, 그 다음에 백신, 뭐 진단키트, 뭐 그 잘 나가는 트럼프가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에 전화도 하고 그런 다음에, 그죠? 그 다음에 빌 게이츠가 또 전화도 하고, 그죠? 그러면은 어때요? 이 분야에 앞으로 대박이 터질 수 있는 여지가 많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저는 적어도 여러분들의 종목 추천할 때는 12시간 이상 고민해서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코로나19의 치료제가 뭐가 있습니까? 텔콘 RF제약, GC 녹십자, JW 중외제약, 셀트리온, 부광약품, 신풍제약, 셀리버리 외 약 10개 이상의 종목이 있습니다. 실적이 어때요? 실적이 나는 것도 있고 적자 투성인 기업도 있습니다. 당연하죠. 그럼 백신은 뭐가 있어요? 제넥신, SK바이오사이언스, 보령바이오파마 뭐 등등이 있죠. 그 다음에 진단키트죠. 랩지노믹스, 수젠텍, 바디텍메드, 진매트릭스, 그렇게 등등이 있죠. 그러면 이런 종목이 어떻다? 실적이 뒷받침 안 되는 종목이 거의 다예요. 그럼 어때요? 기대감. 어때요? 제약주가 날라온다. 코로나가 어렵다. 코로나19 때문에 고생한다. 그냥 뭐 어떻다? 기대감이 올라가는 거고, 덩달아서 올라가는 거예요. 뭐 개인들이 그런 개념이 없잖아요. 그죠? 그 가면 또 따라 사고, 예? 손해보험 팔지도 못하고. 여러분, 손해보험 팔지도 못한다. 제가 이 말 한마디 해드릴게요. 주식이 100% 있습니까? 100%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종목 추천할 때는 손절매를 제시한다 안 한다? 제시합니다. 저는. 그게 맞는 거예요. 손절매가 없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 워렌 버핏도, 세계에서 주식으로 가장 큰 돈을 번 워렌 버핏도 손절매합니다, 여러분. 손절매합니다. 그래서 손절매 없는 매매는 쳐다보지도 마세요. 미국의 그 오랜 수백 년 된 정권 역사상 다우지수에 지금부터 처음부터 지금까지 살아남은 기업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퇴출될 수 있습니다. 명심하시고요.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치료제, 백신, 진단키트 등등 있는데 이런 기업들은 어때요? 수익이 나지 않는 기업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원탑이 될 종목이 뭔데? 제가 오늘 코로나19 원탑 종목, 코로나19로 인한 미래의 원탑 종목을 지금 선정해 드립니다. 제가 종목 선정을 말씀드린 종목은 이 종목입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여러분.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 삼성전자 본 김에 삼성전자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삼전은 ROE가 어떻느냐? 자, 보세요. ROE가 쭉 내려옵니다. 비교해 드릴게요. 시가총액은 훨씬 비싼 삼성전자가 ROE가 어떻냐? ROE는 뭐야? 자기자본 이익률이죠. 자, 자기자본 이익률, PER, 주가 수익 비율 등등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해석하느냐? 제가 교육 시간에 따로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고 있고 설명을 해드립니다. 지금은 종목 추천 시간이니까 그냥 넘어가고요. 이거는 교육 시간에 디테일하게 제가 쉽게 다시 설명을 해드릴 시간을 가집니다. 그래서 저 방송을 꾸준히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은 투자의 모든 신세계를 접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자, 보세요. 삼성전자 ROE가 어때요? 지금 어떻다? 8.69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보세요. ROE가 얼마예요? 5.45입니다. 그러면 어때요? 지금 여기서 분기별로 늘어나는 걸 한번 보세요. 분기별로 늘어난 거 굉장히 많이 늘죠. 자, 삼성전자는 어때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엄청나게 느는데 삼성전자는 어때요? 그렇게 늘지를 못하죠. 보세요. 그죠? 똑같잖아요. 도토리 키재기죠. 이렇게 성장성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ROE가 어떻다? 자기자본 이익률이 여기서 몇 배입니까? 4, 5, 20. 5배나 늘었네요. 이게 성장하는 종목입니다. ROE는 뭐야? 자기자본 이익률. 자기자본 이익률 뭔데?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내가 1,000원을 투자해서 10%의 수익이나 그럼 어떻다? 100원. 내가 1,000원을 투자해서 100% 수익이나 그럼 1,000원을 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어때요? ROE가 클수록 성장성이 높은 겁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도 ROE가 10 이상 되는 기업을 좋아한다 그런 말 있잖아요. 근데 삼성전자 ROE가 10 이상 안 되잖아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10 훨씬 넘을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 그러한 꿈이 있는 주식을 사야지. 그 다음에 아까 액면가 이야기했는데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액면가는 어떤지 한번 봐드릴게요. 이건 액면가 100원짜리가 아닙니다. 이거는. 자, 보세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액면가가 어떻다? 2,500원이에요, 여러분. 2,500원. 하이닉스 한번 볼까요? 자, 하이닉스 액면가 5,000원입니다, 여러분. 그럼 삼성전자 얼마나 비쌉니까? 이런 걸 감을 잡으셔야죠. 그래서 저희한테 질문하는 전화가 몇 통 왔기 때문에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차트를 보면서 매수, 매도, 익절, 맥점을 한번 잡아볼게요. 자, 그래서 차트도 보셔 다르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어때요? 보세요, 여러분. 완전 정배열에다가 또 희소식이 있죠. 뭔데? 자, 보세요. 전고점을 돌파하잖아요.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또 뭐가 실렸어? 거래량이 실렸잖아요. 거래량이 실렸잖아요. 주식시장에서 내가 간다라고 해도 간다라고 해서 갑니까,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내가 보내고 싶다고 갑니까? 아니에요. 시장은 시장이 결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는데 따라 붙을 줄 알아야지, 투자자지. 그럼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정배열인데 삼성전자 한번 보세요. 정배열 되고 있습니까? 이제 정배열 되려고 하는데 각도도 없고 이 이전 고점을 돌파했는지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이거 돌파하겠습니까? 이거? 이거 돌파하겠습니까? 이거? 예?
그림이 다르죠. 그림이. 그래서 우리가 내가 오를 것 같은 종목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이거 보세요. 그림이 다르잖아요. 이전 고점을 다 돌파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신세계를 열겠다. 가격의 신세계를 열겠다 이 말입니다. 이게 지금. 자, 그 다음에 내가 좋은 종목을 이 보세요. 전고점 돌파하죠. 신고가 달성하죠. 자, 그러면 어떤 뉴스가 있었는데 이런 뉴스가 있죠. 미국의 비어 바이오 테크놀로지에서 4,400억 규모의 위탁 생산 확정 의향서를 체결을 했습니다. 뭐에 관해서? 코로나19 치료제, 코로나19 치료제입니다. 그럼 어때요? 지금 이 팬데믹이 미국도 오늘 신기록을 세웠어요. 일요일인데 제가 뉴스를 봤죠. 미국도 새로이 세계에서 가장 많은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확진자가. 그럼 어때요? 미국은 더 팔을 걷어붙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에 오다를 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안 사면 지금 어떤 종목을 살 겁니까? 그런 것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장이 가는 종목과 명분을 확인하고 실적도 좋아지고 성장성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떻다? 액면가 대비해 가지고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은 꿈이 있는 주식을 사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에서는 종목 추천, 실전 매매도 앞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실전 매매. 예, 제가 다른 방송에서 실전 매매 매일 보여드리고 있는데 실전 매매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에서 보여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초보에서 고수까지 교육도 꾸준히 업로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시황, 글로벌 시황이라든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대해서도 시황에 대해서도 업로드 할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실전 파워 투자 강현수의 방송을 듣고 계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컨텐츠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강현수입니다.